매니아 분들께서 찾는 차량이죠. 자, 짚 랭글러 어, 루비콘 투도어입니다. 자, 천장이 열리는 하드탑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사륜구동 차량으로 험로 주행에서 특화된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스펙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자, 주행거리 이천사백 킬로미터, 아직 길들이기도 채 끝나지 않은, 어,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증기간 당연히, 어, 상당히 많이 남은 그런 차량이고요. 자, 신차 가격이 육천삼백이 조금 넘죠. 어, 현재는 어, short body입니다. 물론 long body 차량도 있습니다. long body는 신차 금액이 조금 더 비싸고, 어, 현재는 투도어 short body 모델로 long body보다는 신차 금액에서, 어, 조금, 어, 낮은 그런 금액을 보여주죠. 자, 현재 차량의 방송 가격, 어, 오천사백구십만 원. 자, 신차 대비, 어, 저렴한 가격도 한몫하지만, 어, 취등록세도 신차 대비 조금 더 이점이 있는 만큼, 자, 신차와 비교를 하더라도 어떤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어, 이 비용적인 면에서 상당한 이런 가격적 메리트를, 어, 보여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내가 최신형 짚 루비콘을 구입을 하는데 신차와 같은 상태이면서도 불구하고 가격까지 낮아진다면 이게 바로, 어, 가장 큰 매력적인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현재는 이제 on-road 주행을 하고 있죠. 꼭 오프로드를 안 한다 하더라도 굳이 오프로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on-road를 주행을 했을 때 물론, 어, 이런 안락한 승차감, 그리고 정숙성, 부드러움 이런 면모에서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차체 형상도 그렇고요. 특히 이 차체 구조상 공기 저항도 많이 받죠. 하지만 어, 내가 멋으로 탄다라고 봤을 때 일단 이 짜세, 빵도 그렇고 이 디자인, 어, 실제 이 차와 경쟁 상대의 차량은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딱 하나 있다라면 어, 벤츠의 G바겐 정도라고 들 수가 있죠. 하지만 이 차보다 가격이 몇 배 이상 비싼 차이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경쟁 차량이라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자, 이 독보적인 개성 있는 디자인, 자, 편의 옵션도 차체 컨셉과 맞지 않게 어, 굉장히 충실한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들어가 있죠. 자, 스마트 키, 어, 열선 및 통풍 시트, 그리고 하드탑, 이 오픈이 된다라는 점 역시 어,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그 외에 이제 사륜구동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자, 최신 차량답게 이 디지털화된 이런 옵션까지도 어, 두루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저도 이 차는 처음 타봤는데 이 최신형 루비콘은 처음 타봤습니다. 어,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어, 나이트도 어, full 엘이디 나이트 시스템으로 바뀌었고요. 자, 나이트를 켰을 때 아주 영롱한 어, 이 불빛 역시도 어, 마음에 듭니다. 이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가 하부 점검은 굳이 필요 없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보증기간 자체도 많이 남아 있고요. 어, 우리 차주분께서 이 차를 신차로 구입을 하시고 집과 직장이 걸어서 가도 될 만큼 굉장히 짧은 거리에 위치해 있는 만큼 차량을 거의 많이 타실 일도 없고 타실 시간도 없고, 어, 그래서 이렇게 주행거리가 어, 굉장히 짧습니다. 음, 주말에도 어, 차량을 이제 가끔이나마 타시긴 했지만, 어, 안 타시는 경우가 많았던 그런 차량이고요. 어, 반면에 지하 주차장에서 잠자기 바빴던 그런 차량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내도 어, 굉장히 깔끔하죠. 뭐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에 안 깨끗하면 오히려 그게 이상할 정도로, 자, 외관에서 봤을 때 바퀴 안쪽으로 이제 하부 쪽을 보더라도 자, 신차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있을 만큼 아주 좋은 이런 깔끔한 상태를 어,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현재 차는 가솔린입니다. 디젤이 아니고요. 어, 사기통 이천 씨씨 터보. 자, 이천 씨씨이기 때문에 세금 역시도, 어, 자동차세가 일 년에 오십만 원을 살짝 넘는 만큼, 이제 분기별로, 어, 이십만 원대 중반이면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출력은, 어, 일반적인 이천 씨씨와 비교도 상당히 고성능에 들어갑니다. 어, 최고 출력이 이백칠십이 마력이죠. 자, 우리나라 차, 어, 국산차 같은 배기량의 이천 씨씨 디젤 보통 백팔십 마력대니, 자, 이 차가 이백칠십이 마력이면 거의 백 마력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어, 똑같은 배기량의 디젤 엔진과 비교를 하더라도, 자, 굉장한 고성능이죠. 자, 주행을 하시는 데 있어서 어떤 힘 부족은 아예, 어, 느끼기 힘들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최대 토크 역시도 사십 킬로그램 펄스미터, 어, 굉장한 이런 토크를 보여줍니다. 자, 이 토크와 마력은 바로 이천 씨씨 엔진에 들어간, 어, 터보차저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터보차저가 들어간 만큼 토크와 출력이, 어, 기존 자연흡기 이천 씨씨 엔진 대비 굉장히 수치적으로 봤을 때 상당한 고성능으로, 어, 들어가기 때문에, 자, on-road에서 물론 이 차가 이제 밟고, 어, 그런 타입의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시점에서 추월 가속을 하더라도 이 차 덩치에 비해서, 무게에 비해서, 어, 쭉쭉 잘 치고 나가는, 어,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줍니다. 자, 원래 저는 이제 이런 류의 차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어, 요즘 들어서, 어, 굉장히 매력 있는 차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잘 꾸며진, 잘 튜닝된 루비콘이 지나갈 때 한 번쯤, 어, 다시 돌아보게 되고, 물론 순정으로 탄다 하더라도, 어, 아쉬움은 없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프로드를 하실 분들은 튜닝을 하셔야 되겠지만, 어, 나는 오프로드는 거의 않고 거의 on-road 중심이다 하시는 분께는, 어, 순정으로 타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어쨌든 다양한 튜닝 파츠에서도 굉장한 이점을 보이는, 어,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어, 신차급의, 어, 루비콘 투도어 차량을 만나봤습니다. 자, 외관도 그렇지만 실내도 굉장히 이 특색이 있고, 자, 이 송풍구 하나만 보더라도 굉장히 재미있게 이렇게 세팅이 되고요. 자, 기어 노브, 기어 노브가 굉장히 큽니다. 뭐 어떤 꼭 무기를 보는 것 같은 굉장히 큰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옆에는 이 사륜구동 조작에 관한 레버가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사륜구동 락 버튼은 이곳에 이제 모드별로 조절할 수 있게끔, 어, 위치해 있습니다. 어, 이 블링 블링한 광발을 보여주는, 어, 블랙 포스, 개성 있는 디자인과 맞물려서 심심치 않은 이런 포스를 뽐내는, 어, 그런 차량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어, 루비콘 영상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을 구입하시는 데 있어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직통번호로 연락 주시면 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도 가능하시고요. 할부가 필요하신 분께서는 할부 역시도 가능합니다. 물론 리스도 가능하고요. 자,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어, 성심껏 답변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